매년 버려지는 유기동물.
하루에만 삼백칠십 마리가 버려지고
지난해에만 십삼만 마리 이상이 길에서 유기된 채로 발견됐는데.
보호기간 열흘이 지나면 안락사시켜야 하지만 어떻게든 죽이는 건 피해보려고 마당까지 활용해 유기견을 수용하고 있습니다.
사실 어, 임시보호라는 거는 이 친구들이 안락사 위기에 처해져 있는 그런 곳에서 저희가 조금 더 따뜻한 가정에서 한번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해 볼 수 있게끔 기회를 어, 주는 거거든요.
임시보호를 하기 전에는 어, 임시보호가 왜 필요하지? 그냥 보호소에서 애를 데려가면 되는 거 아닌가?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어, 제가 임시보호를 하고 나니까 이 아이가 보호자가 나타나기 전에 사전 준비 단계가 필요하겠구나, 강아지 입장에서.
임시보호를 시작할 때도 되게 막막했었거든요. 이제 강아지가 이런 행동을 보일 때 왜 그러는지도 모르고 강아지를 어떻게 대해야 될지도 모르고 굉장히 막막했었는데,
기존 임시보호 제도와는 조금 다르게 동물행동 전문가 선생님들이 직접 매칭해서 일 대일 멘토링을 통해서 임시보호 진행하는 동안에 어려움 없이 임시보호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.
사실은 저 밤에 전화 되게 많이 받았어요. 한 열두 시, 한 시에 전화 오셔서 <laughs> 선생님 어떡해요? 큰일 났어요! 라고 이제 연락을 하셨거든요. 불안할 때 언제든지 얘기를 해줄 수 있는 멘토들이 있다는 게 사실은 제일 장점이었던 것 같고,
멘토님께서 많이 가르쳐 주셔서 지금 입양까지 오게 됐는데, 그래서 이제 입양을 하는 것에도 큰 걱정 없이 입양을 결정하게 됐던 것 같아요.
유기견들을 좀 더 잘 입양을 가게 하기 위해서 그 아이를 정말 좋은 보호자에게 갈 수 있게 인플루언서 활동을 통해서 입양이 갈 확률을 올린다는 것 자체가 정말 만족감이 컸던.
임보자분이 운영하는 인스타그램을 보고 제가 이제 연락을 드려서 두부를 데려오게 됐어요.
어, 한 달 살기 프로젝트 안에는 전문가들이 늘 항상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 걱정하지 마시고.
이 발돋움이 이제 기회가 되어서 많은 생명사랑의 기본적인 모토를 가지고 많은 시민단체와 시민활동들 그리고 시민들이 이 활동에 관심을 갖고 참여해 주셔서 새로운 문화 영역으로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